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배에 가스가 자주 차고 트림이 자꾸 나오시나요? 두 가지 모두 지속되는 경우 간과의 연관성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그 원인과 해결 방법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간암병동에 함께 계신 환자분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가스로 인한 복부 팽만과 잦은 트림이 발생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간과 장의 문제는 함께 동반되는데요. 간에 염증이 생기면 쉽게 체하고 메스꺼움이 느껴집니다. 가벼운 증상이기 때문에 넘어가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요. 평소에는 잘 몰랐지만 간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 효소가 작용하는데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분을 섭취하면서도 정작 분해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소장, 대장에 유해균을 증식시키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간은 동맥뿐 아니라 장과 연결된 문맥을 통해 혈액을 공급받습니다. 장 환경이 엉망이라면 간 역시 피곤해질 수밖에 없고 평소 소화하는데 무리가 없었던 음식들도 점점 먹기가 버거워집니다. 간과 장을 피곤하게 만드는 것들은 쉽게 말해 충분히 소화되지 못하고 그대로 썩어버린 음식들, 노폐물을 말합니다. 트림을 할 때 씁쓸한 맛이 올라온다면 담낭, 십이지장 장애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스트레스나 식단 관리의 실패로도 일어날 수 있는데요. 간에 이상이 생긴 경우 역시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간이 버텨줄 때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 보이지만 한계를 넘어가는 순간 상호작용하고 있는 소화기관이 모두 힘들어지는 것은 뻔합니다. 가장 첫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장기에 충분한 휴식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야식, 과식부터 절제해주세요. 근육을 끊임없이 사용하면 피로가 쌓이고 염증이 생기는 것은 우리 소화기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의 잘못된 생활 습관을 점검하지 않고서 간에 좋은 약, 장에 좋은 것들을 먹어도 아무 소용이 없을 뿐더러 근본적인 원인을 계속해서 무시한다면 더 큰 부작용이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하나를 더하기 전에 반드시 빼야 할 것 하나부터 실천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더보기 아래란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